아, 이 공기 압축해갖고 압축용에다가 이렇게 담아줬네. 오.
이거 안 풀어져.
아니야, 이거 줘봐. 그렇게 하면 닫는 거고, 이거 열면 돼, 그냥. 지퍼백이라서 열면 된다고. <laughs> 이거 열면 된다고. 이렇게. 여기 이걸로 진공청소기 이렇게 빨아들이면 되는 거거든. 우와, 진짜 크다. 어. 우와, 비닐 딱 빼니까 완전 부풀어 오른다, 갑자기. 거꾸로, <laughs> 거꾸로. 오. 어때? 어때? 마음에 들어? 바닥에도 뭐 깔아야 돼, 그지? 어우, 무거워.
자, 재밌는 물론 의뢰가 함께하는 어째서만 뉴스 예, 대한민국과 전 세계 가족 여러분의 시선을 모았습니다. 출발.